이제 야생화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 밭에 있던 무늬 육화를 작업했는데요. 컬러가드라는 품종으로 황금색 무늬와 겨울에 붉게 물드는 잎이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동강할미꽃들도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탐스러운 꽃망울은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고 뽀송뽀송 솜털과 어우러져서 더욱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델로스페르마는 황금 송엽국으로 불리는 품종입니다. 송엽국과는 다른 식물이지만 비슷한 느낌으로 꽃을 피우기에 황금 송엽국이라고 불립니다. 바닥에 밀착하면서 성장하고 꽃을 피우는 것이 특징입니다. 일찍부터 꽃 피우던 세복수초의 시즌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이제 가지복수초가 화사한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땅에 가식해 놓았던 희귀식물 시란의 아오이도 모습을 보입니다. 키에 비해서 굉장히 큰 꽃을 피우는 야생화입니다. 특별한 매력이 있는 흑두루미 천남성이 날개를 펼치려 준비합니다. 꽃도 고혹적이지만 잎의 모양이 두루미의 날개를 닮아 있는 것이 굉장히 멋스러운 야생화입니다. 상사화도 새롭게 작업되었습니다. 특대형의 튼실한 구근으로 가장 보편적이고 친근한 분홍색의 상사화와 연한 주황색의 꽃을 피우는 제주상사화, 그리고 진한 노란색의 꽃을 피우는 진노랑 상사화 세 가지가 작업되었습니다. 일 차 마감되었던 산자고도 오늘 새롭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물을 준 직후라 처져 있는 모습이지만 모두 꽃망울을 예쁘게 물고 있습니다. 할미꽃의 품종 중에 가장 귀한 품종으로 손꼽히는 사할린 할미꽃입니다. 품종 자체가 귀하기도 하고 특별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인기가 좋습니다. 윤판나물의 굵은 눈이 정말 탐스럽습니다. 모두 꽃을 물고 있는 사이즈의 뿌리들로 화분에서 잘 자리 잡은 모습입니다. 꿩의비름 오텀파이어도 다섯치 화분에 뿌리를 가득 채웠는데요. 아직 속눈이 겉으로 다 나오진 않았지만 풍성해질 모습이 기다려집니다. 꿩의비름 중 정원에 가장 적합한 품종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토종 원래지도 새롭게 작업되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반그늘 자리에서 일반적인 야생화보다는 깊게 식재되어야 예쁜 꽃을 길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토종 제라늄인 꼬치손이입니다. 숙근 제라늄의 한 종류로 추위 걱정 없이 정원에서 키울 수 있는 품종입니다. 추위가 가시면서 바로 잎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매년 수목원에서 많이 찾는 야생화 자주 개불주머니입니다. 두해살이 풀이지만 번식력이 강해서 한번 심으면 계속해서 꽃을 보여줍니다. 수목원이나 공원처럼 넓은 곳에 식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토종 박하는 오래전 약용으로 재배하던 것이 한국 야생에 터를 잡은 경우인데요. 향이 좋고 꽃은 층꽃나무와 비슷해서 관상용으로 많이 식재합니다. 얼마 전까지 앙상하던 가지에 잎이 돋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직립 매자나무의 붉은 잎을 가진 품종 오렌지 로켓입니다. 황금색의 잎을 가진 마리아도 싱그러운 잎이 돋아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로니카도 봄을 기다렸다는 듯 새싹을 올립니다. 꼬리풀 중에 가장 활용하기 좋은 알맞은 크기와 긴 화기를 가지고 있는 품종입니다. 동의나물도 새싹이 나오기 시작하고 잎이 커지면서 중앙부에서부터 꽃망울이 나오고 있습니다. 피나물은 언제 추웠는지 모를 정도로 빠르게 새싹을 밀어올립니다. 꽃망울도 보이는 것이 며칠 내로 예쁜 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붉은 새순이 멋스럽던 붉은 대극의 꽃이 피고 잎이 멋지게 전개 중입니다. 섬세한 식물의 형태와 고운 자태가 매력적인 야생화입니다. 카네이션 해당화의 첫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겹겹으로 피는 꽃잎은 끝이 갈라지면서 더욱 디테일하고 고급스럽습니다. 단풍터리풀의 새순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몇 년 사이 터리풀의 인지도가 높아지면서 고사리 터리풀, 자주터리풀, 황금터리풀 등 다양한 도입종들부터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터리풀들까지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촛대승마는 정원의 포인트 요소로 아주 좋은 야생화입니다. 싹이 튼튼하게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최소 사이즈 다섯 치 포트로 모두 꽃을 피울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노루귀는 일월부터 꾸준하게 출하되고 있습니다. 베란다나 정원에서 모두 인기가 좋은 야생화답게 벌써 네 번째 작업한 노루귀인데도 자리가 많이 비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흰색의 블루벨에 이어서 분홍색과 보라색까지 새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늘정원에서 키우기 좋은 대표적인 구근식물입니다. 향등골나물의 새싹도 지면을 뚫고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등골나물들보다 빠르게 모습을 보여주는 향등골나물입니다. 번식력과 생명력도 모두 강한 편입니다. 꽃범의 꼬리는 정원의 바탕이 될 수 있는 기본 야생화 중에 한 가지입니다. 정원 규모에 따라서 군락을 이루거나 단일 포인트로 식재해도 좋습니다. 관암풀은 푸른 꽃이 매력있는 고급스러운 가을 야생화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고 수수한 매력이 있어서 정원은 물론 절화로도 많이 재배되는 야생화입니다.
하트 모양의 꽃을 피우는 금낭화입니다. 흰색과 붉은색은 일 차 마감으로 삼월 말쯤 다시 만나보실 수 있고 지금은 토종인 분홍색만 구매 가능한 상태입니다. 둥근잎 껑의비름은 껑의비름의 품종 중에서 늘어지는 성향을 가진 품종입니다. 화분에서 늘어지게 키우거나 돌틈에 식재해도 좋습니다. 이제 야생화 화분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새로운 야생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